안녕하세요, 아름드리 여러분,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운이 바뀔 때 나타나는 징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 <laughs> 어, 얘를 떼니까 오늘따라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아서 그냥 하나 붙여둔 거니까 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우리 대운이 바뀐다는 거는 뭐죠? 바뀐다 하는 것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어, 사주를 잘 모르시는 분은 어, 이제 뭐 점집이나 이런 곳에 가서 이제 곧 대운이 바뀐다, 대운이 바뀌었다 하면은 크고 좋은 운으로 잘못 생각하시는데, 대운은 그런 운이 아니라 우리가 십 년마다, 음, 십 년마다 바뀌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음, 대운수 어, 잡고 대운 세우는 방법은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게요. 시작부터 뭐 나누기 삼을 해서 뭐 이렇게 <laughs> 하면은 그 다 안 듣고 나가실 것 같아서 오늘은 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일단 음, 설명할게요. 변화인데 이제 어떤 변화가 있냐, 제가 요즘 상담을 해보면은 그 대운 교운기라고 하죠. 대운이 이제 바뀌었거나 내년에 바뀌거나 어, 이미 바뀌었거나 이런 분들이 상담 신청을 많이 하시는데, 어, 대운이 바뀌는 그 교운기에는 주변에 어떤, 어, 여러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변화인데 첫 번째 뭐 예를 들면은 환경의 변화가 일단 있죠. 환경의 변화라는 것이 우리 뭐 집을 이사를 한다든지, 어, 이직을 한다든지 이게 대표적인 환경 변화입니다. 우리가 변화를 하면은 이 변화가, 어, 길로 좋게 바뀔 때가 있고 흉운으로 안 좋게 바뀌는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무조건 대운이 바뀌었다고 <laughs> 그거 좋은 운은 아닙니다. 대운이 바뀌었는데 흉운이다 하면은 이 십 년간은 나에게 힘든 때이구나 생각하셔야 되겠죠. 물론 우리가 대운이 이렇게 십 년씩 뭐, 음, 어, 뭐 이렇게 신묘, 어, 임진, 음, 계사 뭐 이렇게 십 년씩 쭉쭉 있어요. 어, 여기 십 년, 이거 십 년, 십 년 이렇게 가는 동안 이 십 년 안에서도 세운이 있죠. 뭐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뭐 이런 식으로 개인마다 그 세운이 다 다르죠. 그래서 일단 대운이, 음, 나쁘면은 그 안에 좋은 일이 있어도 어, 막 이만큼 좋지는 않겠죠. 하지만, 어, 대운이 좋을 때에 그 안에 나쁜 운이 있다면은 그래도 막 급격히 하락하면서 운이 나쁘지는 않겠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큰 틀에서 대운이 좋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그 기간에는 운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맞겠죠. 음.
음, 그래서 대운이 어, 길과 흉으로 바뀐다. 첫 번째, 환경의 변화가 있다. 어, 환경의 변화를 하는데, 어, 우리가 지금 운이, 현재 운이 안 좋은 운이라고 하면은 주변 환경이 안 좋습니다. 음, 내가 사는 집부터 우선, 어, 막, 어, 그 햇볕 하나 안 들어오는 <laughs> 지하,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드는 거죠. 지하이거나, 음, 어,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수다 떨듯이 들어주세요. 어, 지하실이고, <laughs> 지하실은 아니죠. 음, 지하방이나 단칸방이나 원룸이나 뭐 이런 생활을 했다고 하면은, 음, 또 운이 좋아지면은 내가 이제 좀 괜찮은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될 수도 있고, 어, 또 주변에 어디 산책할 만한 공원 한 군데 가까이 없어, 없었죠. 다 막, 어, 시장 한 귀퉁이 뭐 쪽방이라든지 <laughs> 뭐, 어, 골목 골목 들어가서 막 힘들게 사는 그 열악한 환경이었다면, 어, 이 대운이 좋은 대운으로 바뀌면은 내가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주변에도 깨끗하고 청결하고 좀 환하고 밝고 이런 기운이 있죠. 그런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죠. 그러면 이사와 이직을 하게 되면은 다음 겪는 그 변화는 뭐죠? 어, 사람의 변화가 있죠. 사람이 바뀌죠. 어, 이 환경이 바뀌면 사람이 바뀌는 거는 당연하죠. 음, 내가 이제껏 어, 진짜 애증의 관계야. <laughs> 어, 연인 사이에서도 이 사람 진짜 나, 나에게 도움 하나도 안 되고, 음, 내가 좀 먹여 살리다시피 이렇게 만나는 <laughs> 관계라든지, 아니면 여자들 같은 경우 데이트 폭력이라고 하죠. 좀 폭력적이고 뭐 그런 남자 친구가 있는데, 이제 대운이 좋게 바뀌면은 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떨어져 나가든지 헤어지게 되는 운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족조차도 뭐 가족하고 인연이 끊겨서 뭐 안 좋은 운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 때에 따라는 이게 좋게 잘 되려고 인연이 끊길 때도 있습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음, 내가 뼈 빠지게 일을 해서 번 돈을 가족이라는 명목 아래 다 이렇게 갈치 비슷하게 <laughs> 어, 정 때문에 항상 이렇게 손해를 보게 되는 사람들 있죠. 항상 정 때문에, 그놈의 정 때문에 이렇게 여기저기 다 퍼주고 나면 나에게 남는 것 없고, 음, 가족이 나를 돈 버는 기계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어, 그런 가족과 내가 또, 어, 이제 인연을 좀 끊어야겠다, 아니면 좀 거리를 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또 실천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람이, 어, 변화도 되지만 나의, 어, 일간이라고 하죠. 일간의, 어, 주체성이 생기기도 합니다.
음, 이 사람이 지지에 자기의 기운에 근이 되는, 뿌리가 되는 그 글자가 없었어. 그래서 아주 극신약해서 어, 막 이 사람 저 사람에게 휘둘리고 항상 이용만 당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의존적이고, 음, 여자라고 하면 어, 좀 돈 많은 남자, <laughs> 어, 잘 나가는 남자에게 좀 이렇게 의존해서 같이 한번 가볼까 <laughs> 이런 생각만 하고 자신의 능력을 기르지 않던 분도 이렇게 만약에 그 지지로 근이 되는 운이, 그 사람은 길운이죠. 그렇게 대운이 오게 된다면은 어, 이제 좀 주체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런 의지력이 생기고, 어, 의지박약, <laughs> 의지가 하나도 없다가 의지력이 생겨서 어, 음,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노력을 하죠. 거기에서 합당하게 맞는 직업을 찾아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게 되고, 이렇게 좋은 운이 온다는 것은 주변 사람도 바뀌지만 그보다 일간 자신의 주체성이 생기고 자신이 변화하는 운입니다. <clears throat> 음, 그러니 이제껏 주변에 정말 음, 나와 관계된 사람이 아니더라도 한 옆집에 살던 사람이, 옆집 살던 사람이 늘 사고만 치는 사람이야. <laughs> 막, 어, 제가 예전에 살던 집에는 옆집에 그 아줌마가 그 빚을 많이 졌는지, <laughs> 어, 제가 운이 안 좋을 때, 음, 옆집엔 좋은 사람이 없죠. 어, 빚을 많이 졌는지 매일같이 빚쟁이가 찾아서 문을 막 부실 듯이 두드리고, 또 짜, 애들이 짜장면을 어디서 먹고 도망을 갔는지 막 짜장면과 받으러 앞에 서 있고 이런 일도 봤습니다. 어, 그리고 그 사람이 슈퍼에서 뭐 칼을 들고 난동을 부려서 또 경찰이 출동하고 좀 무시무시하죠. 그런 사람이 이웃이라는 것이. 그래서 안 좋은 운에는 내 주변 사람, 이웃조차도 좀, 어, 불안감을 줄 수 있고 편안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로 형성되어 있다가 짠 기운으로 바뀌면은 그런 사람들이 하나 둘씩 이렇게 정리가 되죠. 떨어져 나가고 자연적으로 내가 이사를 하면서, 어, 이웃들이 하나같이 좀 품이 있는 사람이야. <laughs> 경제적으로도, 어, 뭐 이렇게 인품적으로도 좀 훌륭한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수 있고, 음, 또 이직을 하면서, 어, 내가 이제 직장을 옮기면서, 어, 전에는 항상 막 뒷담화만 하고 그런 사람들 속에 있다가, 어, 막 괜찮은 사람들이 주변에 이제 모일 수 있죠. 그래서, 어, 내가 사, 그 사주를 모르더라도 이제 갓 배우신 분도 그 만세력 어플에서 자신의 사주를 보고 대운수가 바뀔 때가 있죠. 뭐 저는 끝자가 육일 때마다 바뀌죠. 여섯 살, 열여섯, 스물여섯 이렇게.
각자 그거는 다 다릅니다. 그것을 보고 아, 내가 이쯤에 해서 정말 내, 나의 주변 환경이라든지 나의 신경의 변화라든지 어떤 변화가 반드시 어, 있습니다. 음, 그것부터 이제 보면은 어, 사주가 신기하게 맞네 하고 이제 <laughs> 빠져들기 시작하죠. 음, 저도 처음에 사주를 배울 때 그 대운이라는 것을 이렇게 딱딱 맞춰보니까 어, 정말 이때부터 내가 그랬는데 어, 이때 내가 그랬지 하면서 너무 잘 맞아 들어가서 이제 좀 신뢰를 가지고 어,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있죠. 음. 그래서 대운이 바뀌면은 환경이 바뀐다. 어, 이사를 가거나 이직을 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주변의 직장 사람, 가족이라든지 이웃, 어, 가까이 친구, 늘 내게 도움 하나도 안 되고 그 돈만 뜯어가던 <laughs> 친구라든지 이런, 어, 친구와 절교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나에게 같은 길이죠. 음, 헤어진 아픔이 있지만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친구가 헤어지는 것은 좋은, 어, 길운입니다. 그리고 내가 의지가 하나도 없어서 스스로는 이렇게 뭐 일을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음, 마음 상태가 아닌데 이제 바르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이 어떻게 되죠? 일간 주체성이 생기면, 어, 성격이 바뀌게 되죠. 음. 이 성격이라는 것이 사람이 마음가짐과 생각 이런 것들이 바뀌면서 어, 어, 성격이 형성되죠. 그래서 성격이 바뀌면은 이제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죠? 어, 너 철들었다 이런 말 하죠. 철. 그러니까 때에 맞는 행동을 한다 이거죠. 우리가 계절이 철이라고 하죠. 음, 그래서 철들었다, 뭐 개가천선했다, 너 사람 됐다, 인간 됐다. <laughs> 음, 그러면은 이 일간은, 어, 본인은, 어, 지난 시절을 또 그때 생각해보면서 안 좋은 흉운을 생각하면은 어, 그래 맞아, 내가 그때는 사람 됨됨이가 참 안 좋았어 하면서 이불킥 하고 싶을 만한 그런 장면들이 막, 어, 스쳐 지나갑니다. 어, 내가 그때 왜 그런 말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하면서 살았을까 하는, 음, 창피함과 부끄러움을 바탕으로 또 앞으로 이제 더 나아지려고 일간이, 어, 노력을 합니다. 음, 그런데 반대로 안 좋은 운일 때는 어떻죠? 안 좋은 때는 누가 옆에서 직접적으로 너 지금 이 인격이 굉장히, 어, 안 좋아. 너 그런 행동을 하면은 주변 사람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받고 마음이 아프겠어 하고 얘기를 해도 안 들립니다. <laughs> 안 들려. 오히려, 음, 화를 내고 너는 뭐가 잘났다고 이렇게 따지고 들죠. 그리고 딱 보면 알아요. 아, 이 사람이 <laughs> 지금 내가 하는 말을 괜히 했다가 싸움이 일어날지 아니면 얘기하면 잘 수용할 사람인지, 내가 얘기하면 싸움이 일어날 사람이라고 판단된다는 것은 저 사람은 인격이 어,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이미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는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는다면 괜히 싸워서 나에게 불똥이 튀니까 그러면 그, 어, 안 좋은 운을 살고 있는 그 일간은, 음, 어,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주변 사람들이 내, 나에게 아무 터치를 하지 않는구나. 어, 뭐 이렇게 왜곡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음, 이런 말은 좀 죄송하지만 똥이 더러워서 <laughs> 음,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는 것이 아닌데도 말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길흉을 그 따지, 운을 따졌을 때, 음, 일단 그 운이 흉하다는 것은 일간이 일단 음, X야. <laughs> 성격적으로나 뭐, 어, 생각, 가치관, 뭐 하는 행동, 뭐 겉모습 이런 모든 것들이 일단, 음, 안 좋게 흘러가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도, 어, 또 어떤 징조가 있을까? 음, 환경과 사람, 얘는 이제 떼도 되겠다. 음. <laughs> 어, 그래서 결국은, 어, 운이 바뀐다는 것은 우리 비견, 비식재관인으로 보면 되죠. 비식재관, 인이 변화가 생긴다는 거죠. 비견은 뭐죠? 어, 일간의 주체성, 음, 성격이 바뀌거나 의지가 생기거나 그런 거죠. 어, 그리고 비견이니까 주변 사람, 주변 사람이, 어, 좋고 나쁘게 바뀐다는 뜻이죠. 또 식상은 뭐죠? 내가 하는 일, 이직을 하게 되면은 업무 형태가 바뀔 수도 있고, 내가 뭐 길운에 뭐 결혼을 한다고 하면은 내, 나의 그 하는 일이 바뀌게 되죠. 어, 그거는 근데 결혼이라는 것은 재라는 부분에 더 맞겠네요. 재성이라는 것은 역할도 됩니다. 내가 그전에는 누구, 어, 누구의 딸이었는데 이제 결혼을 하면서 누구의 부인이 되고 또 누구의 아이를 낳고 누구의 엄마가 되고 이렇게 재성이 변화가 생기고, 관성은, 어, 직장이나 뭐 학교나 내가 학교를 이제 중학교에서 대-, 어, 고등학교로 뭐 옮긴다든지, 음, 학교는 뭐 대운이 안 바뀌어도 계속 음, 학년이 올라갈수록 바뀌는 거니까 직장, 어, 직장을 옮긴다든지. 근데 이게 또 육친으로 남편도 되죠. <laughs> 그래서 대운이 바뀌면서, 어, 남편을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인성, 어, 나의 가치관이나 이런 지식적인 그런 부분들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큰 틀로 우리가 십성이, 십성의 변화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음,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흉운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흉운에는 일단 환경이, 집이 내가 사는 곳이 열악한 환경이야. 그리고 내가 일하는 곳이 업무가 너무 과중해서 힘이 들겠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 직장 동료들도 다 막 일에 쩌들어서 막 그 예민하고 날카로워. 그래서 또 주변에도 내가 막, 어, 먹여 살리다시피 해야 되는 남자친구, 음, 내게 맨날 돈 뜯어가는 가족들, <laughs> 막 이렇게 끔찍하죠. 어, 아니면은, 어, 날 힘들게 하는 뭐 시어머니라든지 뭐 이런 관계들이 항상 형성돼 있어요. 그런 환경과 사람들로 인해서 이 일간이 어떻죠? 흉운에는, 어, 사람이 막, 어, 짜증스럽고 불평 불만이 많아지고 뭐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런 면에서 생각했을 때 우리가 흉운의 개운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흉운에는 사실, 어, 힘들지만 개운법은 그나마 긍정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어, 선생님, 이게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죠. 힘들죠. 그래도 흉운에서 제일 이것을 개운할 수 있는 방법은, 음, 다 우리 안 되는 사람, 가난한 사람, 불행한 사람은 삼불을 한다는 것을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는데, 불평, 불만, 부정적인 생각, 어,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불평이나 불만이나 같은 건데, 어, 어, <laughs> 아무튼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늘 투정만 부리고 과거를 회상하면서, 어, 누구를 탓하면서 특징적인 징조들이 있어요. 흉운에 사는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이런 환경과 사람들 때문인 것은 맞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 사람들은 늘 얘기하며 어, 그때 지난 남, 헤어진 남편을 생각해서 아직도 화가 나 있다든지, 그때 사기를 당했는 사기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아직도 내가 화병이 나 있다든지, 계속 아니면 현재 같이 살고 있는 남편을 원망하면서 어, 내가 우라병이 나 있고 이렇게 늘 불만과 계속 했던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되뇌이면서 그 사건을 계속 얘기하죠. 우리 그런 사람도 있죠. 특히 여자들, 나이 드신 분들. 어, 그건 왜 그런지는 알겠어요. 충분히 알겠어. 너무나 그 감정의 해소가 되지 않아서 그런 얘기를 계속해서 해소가 될 때까지 하는 거는 알겠는데, 어, 그분은 분명 흉운, 흉운을 살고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길운에 들어가면은 그런 생각들이, 어, 용서가 되고, 어, 내가 그런데 그 사람의 입장이 이해가 되고, 아니면은 그때 사기친 거 걔, 아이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하고 뭐 이렇게 동정 비슷하게 여하튼 안 좋은 기억에서 내가 이제 벗어나고 새롭게 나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그런데 흉운에서는 그런 것들이 안 보이고 계속해서 과거를 회상하고 했던 말을 반복하면서 자신을 그 고통 속으로 계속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 안 됩니다. <laughs> 기운 방법은 어, 내가 지금 객관적으로 나를 보고 왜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 고통 속에서 내가 헤어나지 못하느냐 하는 것을 보고 헤어나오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긍정성입니다. 음, 어떻게 하나요? 그냥 미친 척하고 <laughs> 어, 웃는 거예요. 어, 이상하게 받아들이실 게 아니라 그냥 털어버리려고 노력하고 안 되면 되는 척이라도 하고, 우리가 왜 재밌어서 웃기도 하지만 웃다 보니 웃음이 난다 뭐 <laughs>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안 좋은 운일수록 내가 웃으려고 노력하고, 안 좋은 운일수록 짜증이 나는 주변 사람들을 뭐 최대한 이해를 하든 뭐, 뭐 그냥 생각을 하지 않든 그들에게 자꾸 이렇게 휘말리지 말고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흉운에 특히 이렇게 해야 될 방법은 긍정성이다. 물론 이 긍정성도 가지려면 사주 구성에 따라서 어 뭐 구신이라는 것이 있고 격에 뭐 이런 뭐 조건이 있지만, 없어도 인간은 저는 생각하지만 사주에 꼭 있다고 그 기운을 쓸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없더라도 우리 하다못해 이론에서라도 그 기운이 종종 들어올 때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의지로 노력하면은 어, 안 될 것이 없다. 어느 한계까지는 그래도 가능은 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운이라는 것은 항상 이렇게 굴곡이 있죠. 대운이라는 것은 만약에 이렇게 굴곡이 있다 뭐 이렇게 하면은 그 대운이 여기가 십 년 대운이다, 상승운이죠. 그 안에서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어, 좋고 나쁜 운, 어, 좋은 운 이렇게 또 되죠. 그러면은 좋은 운 안에서 어, 좋은 운은 아주 좋아지겠죠. 좋은 운 안에서 나쁜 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겠죠. 어, 대운을 이렇게 또 보시면 되고, 항상 운이라는 것은 한 번은 흘러가다 보면 내게 뭐 우리는 인생이 세 번의 기회가 온다 하는데 뭐 사, 실제 사주를 봤을 때, 어, 기회가 좀 많이 오시는 분도 있고, 늘 사주 원국이 튼튼해서 뭐 기회 오든 안 오든 평탄하신 분도 있고, 사실 불공평한 거는 맞습니다. 그래도 일반인 기준으로 우리 살다 보면은 항상 내게 좋은 작용을 하는 오행의 기운이 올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그리고 안 좋은 운이 올 때가 있죠. 저도 안 좋은 운이 올 때는 사주를 알고, 어, 알고 당하는 것인데도 너무 힘들어서 와 싶은 <laughs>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제 사주 공부한 것이 도움이 된 것이 지나간다는 것은 알고 있죠. 어. 왜 우리 연예인들이 자살을 많이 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이유가 이것이 지금 여기가 끝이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모르고, 어, 끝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항상 끝일 것 같은 그런 막연한 생각이 들죠. 그리고 올라갈지언정 지금이 너무 힘들어서 견딜 수가 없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일수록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laughs> 사주를 보고 결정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내가 바닥인 것 같지만 어, 다시 짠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이 바닥이 서서히 이렇게 다시 상승을 곡선을 타고 지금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 일기예보와 같이, 같죠? 비가 올지 어, 아니면 눈이 올지 이런 것들을 보고, 비가 온다면 우리가 우산을 미리 준비할 수 있고, 또 비가 폭우가 쏟아진다면 이 비는 언제까지 올지 우리 알 수 있죠. 그러면 사람이 끝을 알면은 견딜 수 있습니다. 어, 끝을 알면은, 아, 나 조금만 더 참으면, 참으면 오늘만 참고 내일만 견디면 이 터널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래서 대운은 항상 십 년마다 바뀌는 운이고, 우리는 길운인지 흉운인지 이런 환경의 변화와 사람의 변화, 제일 큰 것은 나의, 어, 나의 마음 상태, 성격, 나의 행동, 음, 그런 것들, 언행으로 인해서 이 운이 좋은 운인지 나쁜 운인지, 나쁜 운일 때는 나의 상태를 모릅니다. 주변의 평가에 의해서 내가 주변 사람들과 유난히 많이 다툰다든지 주변 사람이 내 욕을 많이 한다든지 하면 객관적으로 나를 좀 봐야 됩니다. 어, 그들이 다 나쁜 놈이 아니고 지금 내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운이 나타날 때 바뀌는 어, 어, <laughs> 대운이 바뀔 때 나타나는 징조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가볍게 수다 떨듯이 한번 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사주 자연이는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